안녕하세요, 옌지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에 제가 잘 사용했던 다이어리들과 이천이십육 년에 메인 다이어리를 제가 벌써 장만했는데요. 그 다이어리들을 소개하고 추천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 아주 잘 쓴 요 메인 다이어리는 요 두 가지인데요. 요 trustmyvibe 제품의 핸드위크 저널이라는 다이어리입니다. 요건 육 개월씩으로 나와서 제가 요렇게 똑같은 거를 색상만 바꿔서 육 개월, 육 개월, 상반기, 하반기 요렇게 나눠서 사용을 했는데요. 제가 요 다이어리를 이천이십오 년에 메인 다이어리로 사용하면서 아주 매우 대만족을 했기 때문에 완전 강추드리는 다이어리로 소개해보고자 합니다. 요거는 사이즈도 손바닥 정도로 엄청 컴팩트한 사이즈고 들고 다니기도 좋아요. 표지는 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에 Trust My Vibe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이게 색상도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 건데 둘 다 되게 아, 흔하지 않고 예쁜 색상이라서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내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다이어리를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부터 작성을 했거든요. 먼저 이렇게 먼슬리 페이지가 나옵니다. 먼슬리에 개인적인 일정이 있어서 내용을 다 보여드리진 못하지만 저는 이렇게 먼슬리 다꾸를 해줬고요. 먼슬리가 다 나온 다음에는 이렇게 위클리 페이지가 나와요. 제가 최근에 바빠서 요 하반기에 지금 쓰고 있는 요 다이어리는 좀 많이 밀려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위클리 페이지가 좀 비어있어서 요걸로 위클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격자로 위클리가 나오고 여기 옆에도 여백이 있어서 여기에 못 적은 일정이나 따로 일기를 여기에 작성을 또 해줄 수 있어요. 이렇게 위클리가 쭈루룩 나오고 맨 뒤에는 프리노트가 이렇게 모눈 노트로 나옵니다. 연한 하늘색으로 이쪽 먼슬리 위클리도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색감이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뒤에 이렇게 포켓, 종이 포켓이 있어서 여기에 이렇게 뭐 영수증이나 짜잘짜잘하게 종이들 보관할 수 있어요. 좀 많이 들고 다녔더니 많이 지저분했었죠. 그만큼 아주 잘 사용한 다이어리입니다. 이게 메인 다이어리 색상과 요 가름끈 색상 조합도 너무 예뻐가지고 이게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 브라운 색상에 요 연한 핑크색 가름끈 요 조합도 너무 예뻤고 요 하늘색에 요 연노랑 가름끈 요 조합도 엄청 예쁘지 않나요?
이번에는 제 이천이십육 년에 메인 다이어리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천이십육 년에 무슨 다이어리를 쓸까 진짜 고민을 몇 주 동안 많이 했는데요. 진짜 엄청 찾아보고 했는데 처음에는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어서 진짜 고민 끝에 고른 다이어리입니다. 제가 다이어리를 선정할 때 중요하게 생각했던 기준이 몇 가지 있는데 좀 저는 엄청 큰 사이즈 다이어리는 좀 채우는데 부담이 있어가지고 잘 선호하지 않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사이즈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렇게 격자로 위클리가 나눠져 있는 다이어리를 사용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좀 이렇게 가로로 된 그런 위클리를 한번 사용해보고 싶었어요. 뭔가 새로운 느낌으로 다이어리를 시작해보고 싶어서 위클리가 가로로 된 다이어리일 것. 이것도 제 다이어리를 이번에 고르는 중요한 기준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른 제 이천이십육 년 다이어리는 요 Lucalab의 다이어리예요. Record Archive Handy 다이어리입니다. 핸디 버전이라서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에이블리에서 구매를 해줬고 포그 오트밀 색상을 골랐습니다. 다이어리 사이즈는 이렇고요. 날짜형 다이어리예요. 그리고 이런 스티커도 한 장 같이 해주더라고요. 근데 이 토끼 표정이 굉장히 웃겨요. 그리고 여기에 무슨 가나리 닮은 그런 강아지 얼굴도 있어요. 여기에도 이렇게 포켓이 있어서 보관을 해둘 수 있고, 첫 장은 트레이싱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어리는 날짜형이에요. 제가 날짜형 다이어리는 처음 써보는 것 같은데 날짜를 직접 적어도 되지 않는다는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먼슬리가 모아져 있는 페이지가 나오고 자유롭게 기억할 점을 적을 수 있는 페이지 같아요. 그리고 십이월 달부터 먼슬리가 나옵니다. 이 다이어리는 먼슬리가 쫘라락 나오고 위클리가 나오는 형태가 아니라 먼슬리 한 장 나오고 그 달에 위클리가 이렇게 반복되는 형태의 다이어리예요. 십이월 달부터 시작을 하고 이렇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클리가 가로로 있는 형태입니다. 요게 자세히 보면은 위클리가 가로로 나눠져 있는데 칸이 이렇게 세 칸으로 이렇게 연하게 나눠져 있어서 좀 파트를 나눠서 작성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여기는 계획 적고 여기다 일기 쓰고 여기는 따로 다른 메모를 적는다거나 그런 식으로 다양하게 자신이 원하는 대로 구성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달 위클리가 끝나면 이렇게 흰색 프리 노트 한 장 나오고 다음 달 먼슬리 시작합니다. 그리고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다이어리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먼슬리 좋아하는데 월요일부터 시작하는 먼슬리로 들어있어서 만족스럽습니다. 이렇게 쭉 나와요.
마지막 십이월 달까지 나오고 그 뒤에는 요렇게 한쪽에 여섯 칸으로 분할된 프리노트가 나오네요. 여기에도 칸마다 뭐 다르게 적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섯 칸이잖아요. 총 합쳐서 한 장에 열두 칸이잖아요. 그래서 뭐 달별로 뭐 회고를 하거나 그 달에 중요했던 일, 뭐 일정 그런 거 정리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열두 달 이렇게 나눠서. 저도 요 프리노트는 어떻게 사용을 하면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어요. 이렇게 이런 동일한 구성의 프리노트가 쭉 나오고 다시 요 트레이싱지로 마무리되는 다이어리입니다. 이렇게 커버도 같이 와서 깔끔하게 보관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색상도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이런 오트밀 색상 마음에 들어서 골랐고 이걸로 제 이천이십육 년 메인 다이어리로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이천이십육 년에 다른 노트들도 같이 사용을 할 거지만 오늘은 일단 요 메인 다이어리를 중점으로 소개하고 이렇게 추천하는 다이어리들 보여드리는 영상이랑 이렇게 요 세 가지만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